오늘은 십이월 이일 대림절 둘째 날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그분은 그 영광과 덕으로 귀중하고 아주 위대한 약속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은 이 약속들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세상에서 정욕 때문에 부패하는 사람이 아니라 신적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통해 생명과 경건에 관한 모든 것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케 하는 약속을 성도에게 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일은 사람이 신적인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언약의 주인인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맺음을 뜻합니다. 또한 베드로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성도는 온전히 성숙하여 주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갖추었는지 살펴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믿음 위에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우애, 사랑을 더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기 위해 기다림의 시간을 더함의 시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더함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요? 정답은 비우는 것입니다. 덕을 더하기 위해서는 불의함을 덜어내야 합니다. 지식을 더하기 위해서는 교만을 비워야 합니다. 절제를 더하기 위해서는 방종을, 인내를 더하기 위해서는 불신을, 경건을 더하기 위해서는 탐욕을, 우애를 더하기 위해서는 경쟁심을, 사랑을 더하기 위해서는 증오를 덜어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비우지 않고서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채울 수 없습니다. 비워내는 자리에 하나님을 채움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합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채워져 그분과 하나됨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며 영생의 기쁨을 누립니다. 오늘도 자신을 비우기에 힘쓰며 거룩한 약속을 믿고 기다립시다. 오늘 묵상할 질문입니다. 나를 비우기 위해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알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